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육 단원 화학변화의 이 단원 산화환원 반응에서 두 번째 전자의 이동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자 이동에 의한 산화환원 반응은 두 가지 반응으로 한번, 어, 수업 시간에 이야기했죠. 첫 번째가 마그네슘과 황산구리 수용액의 반응이었고, 두 번째가 구리와 질산은 수용액의 반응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마그네슘과 황산구리 수용액의 반응. 첫 번째 일 번 푸른색의 황산구리 수용액의 색과 마그네슘 판의 변화라고 되어 있는데, 이 푸른색을 띠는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그렇죠. 황산구리는 씨유에스오포인데 얘가 물에 녹으면 씨유이 플러스와 에스오포 이 마이너스 이렇게 이온화된다고 했습니다. 그럼 따라서 누구? 어, 여기 있는 요 이온, 구리 이온 때문에 바로 푸른색을 띈다고 했어요. 자, 수용액의 푸른색은 점점 옅어지고 마그네슘 판에 뭐가 생긴다? 결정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 즉 첫 번째 수용액의 푸른색이 점점 옅어지는 이유는 구리이온이 전자를 얻어서 왜? 푸른색을 띠는 거는 누구라고 했어요? 그렇죠. 구리이온이 푸른색을 띈다고 했죠. 그렇다는 거는 구리이온이 점점 감소하니까 푸른색이 옅어진다는 걸 의미하는데, 감소하는 게 사라지는 게 아니라 전자를 얻어서 뭘로 석출된다? 구리로 석출이 됩니다. 즉 마그네슘 판 표면에 구리로 석출돼요. 마그네슘은 전자를 잃어서 마그네슘 이온으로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그네슘 이온으로 되면은 어디에 녹아 들어간다고 했어요? 저 수용액 속으로 녹아 들어간다고 했었죠. 그리고 여기 있는 마그네슘 판에 결정이 생긴다고 했는데 이 결정은 바로 뭐다? 그렇죠. 구리죠. 구리. 금속 구리, 구리 결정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그림을 잘 보더라도 처음에는 푸른색이 짙었는데 추후에는 푸른색이 옅어졌죠. 어, 이걸 보고 아, 구리이온이 수용액 속에 녹아있는 구리이온이 점점 사라지는구나. 즉 전자를 얻고 여기 마그네슘 판 표면에 석출이 되기 때문에, 어, 구리이온이 사라졌구나. 반면에 마그네슘 판은 전자를 잃어서 마그네슘 이온이 되기 때문에 수용액 속으로 녹아 들어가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있는 반응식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반응식을 보면은 산화, 즉 마그네슘이 전자를 잃어서 마그네슘 이온이 되고요. 여기는 잃은 전자를 누가 가져가는 거예요? 그렇죠. 구리 이온이 가져가죠. 어, 구리 이온은 푸른색을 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푸른색을 띠는 구리 이온이 전자를, 즉 마그네슘 잃은 전자를 받고 구리로 마그네슘 판에 석출이 된다. 그래서 전체 반응식을 보면은 마그네슘과 구리 이온이 반응을 해서 마그네슘 이온과 구리로 되는데, 이 전체 반응식 같은 경우 완벽한 반응식이 아니라고 했죠. 왜? 구경꾼 이온인 황산 이온이 없으니까. 음, 그래서 황산 이온은 구경꾼 이온이고, 그리고 또 알짜 이온은 구리 이온과 마그네슘 이온이라고 했어요. 따라서 전체 반응식은 뭐라고 할 수 있다? 알짜 이온 반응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위로 올라볼게요. 자, 이번에는 구리와 질산은 수용액의 반응을 보도록 할게요. 구리 테이프를 그 검은색 도화지나 아니면은 페트리 접시에 붙인 다음에 거기에다가 어, 질산은 수용액을 조금 조금씩 묻히던가 아니면 조금 부어주면은 반응이 일어난다고 했죠. 그래서 질산은 수용액과 구리 테이프의 변화. 수용액은 점점 무슨 색으로 변해요? 그렇죠. 푸른색으로 변하죠. 푸르게 변하고, 왜 푸르게 변할까요? 뭐가 생겨났다는 거야? 그렇죠. 구리 이온이 생겼기 때문에 푸른색으로 변합니다. 구리, 테, 구리 테이프에는 은 결정이 생겨난다. 음. 질산은은 에이지 플러스 이 은 이온이 있는 거고, 구리 테이프는 금속 구리가 있는 거예요. 그럼 따라서 얘네들이 반응해서 구리는 구리 이온이 되기 때문에 점점 무슨 색으로? 그렇죠. 푸른색으로 변하게 되는 거고요. 은 이온은 전자를 받아서 금속 은으로 석출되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것처럼 구리 테이프에 은 결정이 생겨나는 겁니다. 위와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 구리는 전자를 저 잃죠. 잃고 구리 이온이 되고, 무슨 색을 띈다? 푸른색을 띠게 된다. 수용액 속 은 이온은 전자를 얻어서 그 구리 표면에 금속 은으로 석출이 됩니다. 자, 삼 번 어, 하기 전에 여기 또 반응식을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반응식을 보면은 구리가 전자를 잃어서 구리 이온, 푸른색의 구리 이온이죠. 그래서 수용액은 점점 푸른색이 됩니다. 그럼 따라서 구리가 잃은 이 전자를 누가 받아간다? 그렇죠. 은 이온이 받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은 이온은 은 이온 하나당 전자를 하나를 받아서 어, 금속 구리가 되는데, 여기 구리가 잃은 전자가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의 전자를 받기 위해서 은 이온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밑에 반응식에서도 마찬가지로 구리와 은 이온이 반응해서 푸른색을 띠는 구리 이온과 그리고 은으로 석출이 되겠죠. 어, 요 반응식도 위랑 똑같이 구경꾼 이온인 질산이온이 안 보이죠. 그래서 완벽한 반응식은 아니지만 실제 반응에 참여하지 않는 구경꾼 이온인 질산이온은 그냥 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반응식을 뭐라고 부른다? 위와 똑같이 알짜이온 반응식이라고 한다. 위로 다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전자의 이동에 의한 물질의 산화, 환원, 산화, 환원. 어, 물질의 전자를 잃는 반응은 산화 반응. 물질이 전자를 얻는 반응은 환원 반응. 산화 환원 반응의 동시성. 산소에 의한 그 산화 환원 반응과 마찬가지로 물질의 전자를 잃는 산화 반응이 일어날 때 전자를 얻는 환원 반응이 항상 동시에 일어납니다. 어, 자, 사 번. 우리 주변의 산화환원 반응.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산화 반응을 찾아보자. 그래서 가장 손쉽게 찾을 수 있는 게 뭐라고 했어요? 그렇죠. 어, 광합성과 그리고 세포호흡이라고 했습니다. 자, 광합성은 이산화탄소와 물이 빛 에너지를 받아서 포도당과 산소를 생성해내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어디서? 엽록체에서. 음, 개수를 써주면 육, 육, 육이라고 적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럼 따라서 산화 반응이 일어나는 건 누구예요? 여기는 물, 오가 오투, 즉 산소를 얻는 반응이기 때문에 산소를 얻는, 얻는다, 즉 산화 반응이 일어난다. 반면에 탄소 한 개당 산소가 두 개였었는데 탄소 한 개당 산소가 하나로, 어, 감소하죠. 그럼 따라서 이산화탄소가 포도당이 될 때는 산소를 잃는 반응이기 때문에 얘는 환원 반응이 일어납니다. 자, 이번에는 광합성이 아니라 세포의 호흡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포의 호흡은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죠.
자, 정확히 광합성과 반대라고 했습니다. 그럼 따라서 포도당과 산소가 미토콘드리아 안에서 반응해서 이산화탄소와 물로 분해가 되는데, 이때 에너지가 나와서 우리가 이 에너지를 일상생활 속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 개수는 육, 육, 육이라고 쓸 수 있고요. 요거와 정확하게, 즉 포도당과 정확하게 반대 개념이기 때문에 산화환원도 반대예요. 즉 이산화탄소가 포도당이 되는 과정이 환원이었다면 포도당이 이산화탄소가 될 때는 산소를 얻는 반응이기 때문에 산화 반응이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산소에서 어, 물에서 산소가 될 때, 광합성에서 물에서 산소가 될 때는 산소를 얻는 반응, 산화 반응이었는데, 반대로 산소에서 물이 되는 반응은 그렇죠, 산소를 잃는 반응이기 때문에 환원 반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외에도 색깔이 변하는 안경이라든지 아니면 염색의 원리 이런 것들을 했었죠. 여러분들이 교과서를 잘 봐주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